아, 정말 미안한데 혹시 아! 진짜 지랄 아니지? 자, 닉네임 까망돌님이십니다. 거의 1년 가까이 하긴 했는데 바쁠 때는 1캐만 하고 개척력도 잘 안 쓰고 시뮬 우주도 잘 안 했어요. 시뮬 광추나 캐릭터들 육성이 전반적으로 안 되어 있으니 무늬만 고인돌입니다. 가챠 계획은요, 로빈 명함 정광은 사람들 반응 보고 할 생각이고 반디 정광은 무조건 하려고 합니다. 풍요 캐릭터는 백로밖에 없어서 다음 곽향 명함은 뽑을 생각입니다. 플러스 추공 파티를 할지 말지 고민이 많이 됩니다. 힐러가 없으면은 나찰 했잖아. 나찰은 왜 안 했어? 언제 나올 줄 알고. 에라 그냥 확 그냥 다 2.3, 2.4여도 곽향 안 나왔으면 좋겠다. 후회하게. 자, 월 강음 한도는 월 2, 3트럭 정도는 가능합니다. 상담받고 싶은 것은요, 캐릭터를 뽑기만 하고 제대로 안 키워놓은 경우가 많아서 전체적인 캐릭터 스펙 점검과 개선 방향을 알고 싶습니다. 목표는요, 다양한 덱들 육성도 있게 잘 키워서 컨텐츠들 즐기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라고 하네요. 우리 아기 고양이 얼마나 엉망인가 한번 볼까? 고인물이 될지 아니면 고인이 될지. 많이도 뽑았다. 아니 잠깐만, 어벤츄리 명전도 뽑고 블랙스완도 뽑았고 스파클도 다 뽑았고 나차를 왜 안 뽑았는데? 근데 힐러가 없는데. 아니 근데 아 진짜 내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정광도 많고 다 있잖아. 한 달에 2, 3트럭 하잖아. 나찰 명함 하나 가져오는 게 그렇게 힘들었어? <laughs> 아니 나 진짜 나찰 아 진짜 미칠 것 같아. 더 신기한 거는 오픈 때부터 해왔잖아. 근데 나찰이 지금 두 번 복각했고, 아 두 번이래, 한 번 복각했고, 거기다 곽향도 아젠티랑 완매 있는 거 보면 분명히 있었어. 곽향 했을 때 왜 안 뽑은 거야? 어허.
人の魂が消えれば復活することはできない。気が消えた意識を集めることは許さない。
이기른다.
たった一人の
이 진짜 한 여자밖에 모르는 바보.
生きるんだ。
아! 안돼. 그래, 그만하자. 머리 아픈데. 애들 좀 볼게요. 자, 힐러가 없어. 그것만 보고. 탱커는 또 있네. 그래, 힐러 없으면 어때? 탱커 두 명 있는데. 한 잔해? 이돌. 오우! 반갑다 친구야. 효명? 야, 근데 효명이 너무 낮는데? 아이고, 이것도 안 찍었어? 이거 아케로니아를 못 써. 이렇게 쓸 거면은 그냥 차라리 페라 써요. 페라 어딨어? 설마? 페라 안 키워져 있니? 얼씨구? 아, 땀방울이 없네. 아, 정말 미안한데 혹시 아! 진짜 지랄 아니지? 빡!
아, 어찌하여 세상은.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 한잔하죠. 머리가 너무 아파요. 아, 나 진짜 급성 신경근색으로 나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진짜 살려줘. 아, 꺼 노래. 저때 재수할 때라 또 기가 막히게 또 사제는 했네. 재수할 때인데. 야, 박수를 쳐줘야 되나 내가 설마? 대학은 갔지? 대학 갔으니까 한잔하자. 35% 바꿔 그러면. 몇이야 그러면? 72가 될 것 같은데? 아, 존나 낮네. 53? 혹시 아, 뭔 딜 을랑이요. 그래, 이돌이고 정광인 거 알겠어. 근데 그 전에 이미 나락갔잖아. 이거 뭐야? 치피갑이야? 치피갑이야. 속도 9. 하, 이거 스파클 주면 참 맛있게 쓰겠다. 을랑은요 그냥 이렇게 애매하게 쓸 거 그냥 속도하고 효명 챙겨주는 게 맞다. 이돌이고 정광이니까 효명은 72? 72에 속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. 왜냐면 요즘 을랑 트렌드는요 효명 대충 챙기고 속도가 그냥 이빠이 올려가지고 빠르게 와다다다닥 해주는 게 포인트거든. 최대 160. 거기다가 또 여기서 문제. 행적 10, 10, 10. 왜? 아케론이랑 쓸 거면 행적 찍어. 안돼. 효명 저 기준이 이거 평타까지 100% 묻는 확률이거든요. 이돌에 72 정도면은, 이돌에 72면은 분명히 이거 평타까지 100% 묻을 거예요. 행적작을 몰아서 하다 보니까 몰아서 했다고 치고는 그렇게 잘 되어 있진 않는데요. 제가 팩폭을 날리자면 모아서 한 거 치고는 형편없는데요. 뭐 했다는 거죠? 피고 말씀하세요! 여기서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! 뭐 했다는 겁니까 지금? 어? 행적작을 몰아서 하다 보니까 유물작을 캘 여유가 없었다. 행적작이라도 잘 돼 있어야죠. 그러면 뭐 하자는 거죠? 본 피고의 진술에는 명확한 허점이 있다는 게 아닙니까 지금. 최근 여유가 생겨서 급하게 하는 중입니다. 왜 다시 말이 바뀌냐고요. 피고가 여기 진술서에 뭐라고 썼어요? 피고가 분명히 말했죠. 거의 1년 가까이 했다 했는데 바쁠 때는 1캐만 하고 개척력도 잘 안 썼다. 시뮬 우주도 안 했다. 그래 뭐 알겠습니다. 알겠는데 이건 그 도를 넘었잖아요. 예? 입이 있으면 말을 해보세요 한번. 떼헷 떼헷 혓바닥 다 잘라발란 게 그냥 칼야 가위 좀 가져와라. 오늘 빨간 마스크의 재림을 보여줄란 게, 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. 지금 본주 엉망이 돼서 혼내고 있는데 남일인 것 마냥 허허 그러게요. 하하, 시간이 없어서 그만. 아, 나중에 맞춰주면 되겠죠. 나중에 열심히 돌면 뜨지 않을까요? 허허허. 씨발 혼돈이 스트레스 받는다요.
<laughs> 언젠간 맞춰지겠죠? <laughs> 씨발. 아, 나 진짜 욕하기 싫은데 너무. 아무튼 챙겨. 부여는 야 뭐야? 방어력이 조금 낮긴 하거든. 한 1500? 왜냐면 그 약간 딜러들은 치피치확을 60대 120을 1대2 비율이잖아. 약간 탱커들은 HP 방어력 이걸 1대 3, 4? 1대 3이나 1대 4 비율로 좀 적절하게 섞어놓으면 좋기는 해요. 근데 뭐 이 정도도 나쁘진 않은데 아 봐야죠 한번. 오 처리돼. 봐야 돼. 근데 아직까진 몰라. 애축 매듭! 아 속도 9. 그래 전용광. 아 언제 뽑았냐? 9월 20. 바로 다음 버전이 바로 다음 버전 이제 곧 부연 복각인데 <laughs> 이제야 찍는다. <laughs> 재밌다. 부연 행적 특성이랑 전스 10 10. 궁극기는 안 찍어도 돼요. 경륜이 아니지, 거짓말. 아이씨 왜 뽑았어? 아 머리 아파. 아 잠깐만. 5월 2일? 아 씨발 내가 죽인 것 같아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니네. 아 씨발 뭐야. 5월 5일날 상담이잖아. 아니 까만돌님이 상담이 조금 내가 밀렸어. 전에 상담을 신청하셨는데 이제 와서 상담을 내가 받아주는 건데, 그래서 아 내가 상담을 좀 늦게 해서 뽑아버린 건가? 내가 죽였나 했는데 아닌데? 이미 죽어. 이씨 뭐야. 5월 5일, 5월 2일. 씨. 아 왜 뽑았어? 아 씨발 잠깐만 기다려봐. 아씨 픽업, 이거 픽업도 못 보네. 아 짜증나네 또. 비틱이야 뭐야? 빨리 말해봐. 비틱이에요? 아니면은 뭐예요? 피고 빨리 발언하세요. 그렇게 입 다물고 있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발언권 줄 때 순순히 자백하세요. 대답을 안 하시겠다 끝까지. 비틱이에요. 뻥치지 마. 이제 그 말도 못 믿어. 어우 증거가 없어. 증거가 씨발 하필이면. 와 완전 범죄다 이 새끼. 죄질이 나쁘네. 어? 내가 언젠간 꼭 밝히고 만다. 기다려라.
진짜 증거가 없어. 증거 불충분으로 풀어줘야 돼. 그래 지금 이게 차라리 이걸 야 지금 정광도 뽑은 거 아니야. 지금 정광도 뽑고 그랬어. 이걸 뽑지 말고 뭐 추공덱을 하든가. 토파즈가 없나? 아 토파즈가 없네. 잠깐만 아까 뭐 근데 추공 파티 뭐 한다고 하지 않았나? 이씨 내가 욕을 욕하기 싫어. 내가 나 오늘 까망돌림 뭐 자주 보긴 했는데 신청하려고 5월 5일부터 봤는데 근데 거의 초면이잖아. 근데 내가 초면 본 사람한테 야 이 씨발놈아, 이 족같은 새끼야, 이 욕하면 내가 뭐가 돼? 어? 내가 정신병자 같잖아 꼭. 아씨 나한테 왜 그래? 왜 나 이상한 사람 만들어? 나도 좋게 좋게 상담하고 싶어. 전 사람들 다 행복하게 상담받았는데 왜 나 이렇게 화내야 돼 나는 또. 왜 그래? 뭔 추공 파티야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. 설마 반디도 뽑는다는 건가? 아까 반디 뽑는다 하지 않았나? 잠깐만요. 뭔 반디요. 아 차라리 저거 뽑을 거면 아케론을 2돌 정광을 해주든가 뭘 해주든가. 로빈? 로빈 걸러도 돼. 스파클도 있고. 이거 스파클 정광이라도 좀 해주든가. 스파클 완매 있으니까 걸러도 돼 로빈. 근데 걸릴 거예요? 난 안 걸릴 것 같다 뭔가. 내가 걸르지 말라고 했는데 갑자기 내려와서 혹시 쌍근님 대리가차도 신청 받으시나요? 나 내일 속보 받습니다. 까망돌림 처분이 다른 방에서 대리가차 이런 거 맡기는 거 보면 저한테 카페에서 좀 찍어서 스샷 찍어가지고 저한테 올려주세요. 확인 좀 할게요 그냥. 아 진짜 미치겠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아니 음얼 씨. 아 진짜 미친 것 같아. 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요 본주님, 정말 본주님이 다행인 건 너무 개떡같이 키워가지고 그냥 미련 없이 버려도 돼요. 물론 돈이 좀 아깝긴 한데 너무 개떡같이 키워가지고 그냥 미련 없이 버릴 수 있어요. 너무 애매하게 키웠으면 아 너무 아깝다 막 그러겠는데 너무 개떡같이 키워가지고 그냥 헛웃음만 나오거든요 저는 지금. 그냥 <laughs> 하면서 아 그냥 버려라. 예, 애정도 안 가요. <laughs> 물론 제 돈이 아니니까. 아 얘는 근데 야 이거는 해줘야 된다. 야 1돌이다. 아 그것도 복각도 아니야. 명함 자체가 5월 2일이야. 2024년 씨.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요. 오케이 패스. 아젠티? 아젠티야 이게 20% 어?
눈이 너무 부담스러운데? 근데 행적도 하고 유물도 해야 되니까 할 게 너무 많네요. 어쩌라고요. 이런 말 하면 안 되죠? <laughs> 아니 근데 캐릭터 풀이 넓으니까 아니 자기가 선택해놓고 그렇게 뭐 할 게 너무 많다고 찡찡대면은 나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. 아이고 아이고 그러셨어요. 아이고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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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막 공감해줘야 되나 내가? 나름 세요. 아 세긴 세죠. 저도 알아요. 저 명함 아젠티 쓰는데도 난 만족해요 진짜. 세긴 세. 아 세긴 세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 아젠티 자체를 왜 뽑아, 아젠티 성능도 개쓰레기인데 이거 왜 뽑았냐, 돈 존나 아깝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. 너무 많다는 거지 지금. 그나마 얘네들이 다 잘 키워져 있거나 그래도 적어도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진짜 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, 10개 정도가 정상적으로 키워져 있으면 여기 나머지 뭐 그래 경류 뽑았고 음얼 뭐 개똥이고 막 카프카 개똥이고 뭐 상관 안 해 나는. 적어도 이 한 칸이 다 잘 키워져 있으면 나는 그래도 뭐 아 뭐 자기 돈인데 그럼 뭐 내가 뭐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잖아. 자기 돈 쓰는 건데. 근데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이건 누가 말려야 돼. 이건 부모님이 와서라도 말려야 돼. 이거 이상한데? 2, 3트럭 아닌 것 같은데. 2, 3트럭 기본이고요. 웬만하면 나올 때까지. 이거 같은데요? 2, 3트럭만 합니다가 아니라 2, 3트럭은 기본이고요. 예, 웬만하면 나올 때까지 질릅니다. 아 이게 너무 많다. 그나마 내가 지금 별로 이렇게 화를 안 내는 건요, 그냥 본주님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뽑으신 게 아닐까. 일단 덱풀은 좋아요. 힐러 안 뽑는 거 빼고는 덱풀도 좋고요. 갖고 올 거 다 갖고 왔고요. 스파클 완매 다 갖고 왔죠. 딜러들 다 갖고 왔죠. 그리고 광추도 갖고 왔어요. 문제는 이제 유물작인 거 빼고는 별로 없으니까. 아 씨발 입 다물어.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해봐. 진짜로 활동 정지시킬 거니까. 입 다물어. <laughs> 나 머리 아프니까 <laughs> 입 다물어. 내가 좀 거칠게 말해도 인정해줘. 이건 나 <laughs> 너무 힘들어 지금. 그나마 괜찮으니까 유물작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화를 안 내는 건데, 문제점은 너무 다 캐릭터라서 유물 맞추기 행적자 이런 거 하기가 좀 힘들고 힐러 안 가져온 거 좀 문제가 됐고, 그런 거 말고는 별로 없어요.